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이 군청 앞에 저희들이 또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기 위해서 점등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고 안타깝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 얼마 전에 전국을 휩쓴 산불 화마로 인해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고통 속에 있고 또 수많은 재산, 문화재를 또 저희들이 잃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 지역 여러 군데에서는 이런 봉축 행사를 하지 못하는 데도 많은데 저희 가평은 많은 행정부서에서 적극적인 대처로 산불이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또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할 수 있게 되는 것이 굉장히 감사하고 자연스러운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에, 바쁘신 중에도 어, 이 행사에 참석해 주신 군수님, 군의회 의장님, 도의원님, 또 군의회 의원님들, 특히 야수도 관장님을 비롯한 노인단 관장님, 또 많은 시민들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